오늘 푸동 공항에 오셨고요. 평소에 갈 때는
따뜻하고 좋아요.
양꼬치인데 이렇게 양들이. 너 소꼬치인 거 알다. 유튜브처럼 똑같이.
선생님한테 제가 보낼게요.
네.
카톡이 약간
자, 먹어, 먹어.
저는 지금 상해현지에 와서 이제 여기 근무하고 있고
했던 그 생각이 많이 납니다. 그때는 정말 농심 활성화가 돼가지고
가치 문화를 전하고 있습니다. 전공정 작품이 초고속 생산 라인으로 신라면을 생산하는 가공 시설을 보유한 스낵 생산 경영 시스템으로 지구촌 사람들이
제품을 다 하면서 베트남 뭐
면발이 꼬불꼬불해지는 만두 신라면
사람도 많이 먹었는데.
예약해서
네, 지금부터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연습된 겁니다. 연습된 겁니다. 술은 아니야.
내가 오늘 서툴어. 아니, 내가 이렇게 못하는 거 처음.
가방 그 270m
그러니까 200 네, 50초에 올라갑니다.
빨빨 해요. 동시통역 몇 명이 올라간다고.
하는 거는 저 정도 그때 만든
광장도 맛집 치면 나오죠.
만두 이렇게 많진 않던데.
볶음밥. 젓가락만 공격.
아,
아니.
아이스크림이 아니라 이거 제가 먹을게요.
백철이.
빨리 빨리. 다음.
지금까지 그 엉뚱한 했던 거 다 잊어버리고 된 거나 뭐.
6월 달에 이 나무에 연꽃 같은 하얀
400년 된 나무. 중국에서는 용을
여기 네 개야 그래요?
이거 다 만든 거예요?
돌 붙인 거잖아.
어...
진짜 못 봤어. 애플도 못 봤어.
그러면 그러니까
지금이 절경이다.
교수님 다시 찍으셔야 되나? 잠깐만. 교수님 잘. 근데 여기가 더 화려해요.
안 먹어도 될 것 같아. 카페베네.
공식적으로 먹어주면 안 되는데.
강 연습해야지.
오.
상하이.
들어보겠습니다. 이 시기에 상하이를 오셔서 부동산이라는 게 우리가
뿐이 아닌 것 같아요.
여기 콩나물 밑에 명대가.
어떻게 보면은 우리 미래의 방향을
하면은 이제 임대 들어올 수 있는 지역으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주택 부지로.
周边我们这边刚说的就是我们的高铁。
건물 9개가 전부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. 서로 이제 남쪽에 있는 주차장으로 가운데로 이제 차가 다닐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30명 정도 걸어 다니시면
首先我们项目现在售楼处的位置在这里。
지금 현재 저희 있는 위치는 여기에 있습니다.
这边的一个区域图的方向是上北下南左西。
상업거리를 만들 거고요. 이 신천지 2배 정도 규모가 되고요. 또 길가에서 4동 고층, 여기는 이제 금융 중심하고 오피스 단지.
对的，四件套都能看得到。
저기가 동방명주거든요. 네.
所以整个的一个景观视野都非常漂亮。
여기 이제 이동할 수 있는
现在大堂也在啊。
여기 프로젝트가 어떤 거냐면요.
它本来是。我们这边入户的话，你可以看到两侧都可以入户。
주방도 한번 들어가고.
좋다. 좋다.
view가 좋네.
view가 아주 야경을 그냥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.
View 맛집이. 아, 저기가 보이네. 저 작은 거. 짱다.
这里就是陆家嘴。
세트 건물을 대표적인 건물을 바로 이렇게 볼 수 있는.
一绿地，那占地的话，这个我会
상해에서 제일 예쁜 야경입니다.
밤에는 就是整个浦东的陆家嘴地段，名牌号码叫做陆家嘴环路，就昂贵的，就是我们的邻居，它的一个售价是，就是每年的有一个5年的一个计划。整个这一块我们潮汐的这个景观，这边是我们独享的，是我们独
享 누릴 수 있는 프로젝트라고 얘기하는 거고요.
是用了一个隐形的一个门设计，这样的。
이건
122평방.
똑같은
这前面那个是1100。前面那个。
꼰대를 그래요.
주문을 다
안 나올 것 같은데.
아.
这个你们的转的。
对对对对。
왜요? 왜요? 아, 이렇게 먹고 이렇게.
아,
我这个我什么时候
그 안에 양 같아?
네.
너.
鸽子。
아, 지가.
这个三个。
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아, 맛있네. 이게 11개가 와요. 근데 나는
많은 힐링이 됐습니다. 뭐 아시다시피 제가
진짜 시간이 갈수록
네.
그런 말이지. 자, 그다음에 했나 그 뺐나.
뭐야, 나 맛있다 이거.
우와. 아, 이거 원래 여기 거기, 이런 거, 뭐야? 타로막?
농심 품바도 만들잖아.
과일이 진짜 많다. 맛있겠다.
12.9元。
빵. 만두가 다 만두네. 아이스크림. 맛있겠다.
초콜릿. 어?
너 없어. 몰랐어. 조금만.
안 되겠구만. 서울 가서 카카오페이 주식을 사야 되겠구만.
아, 배달.
그러니까 저거서
향골 향골이네.
열심히 이제 운동해야죠.
하나에 8원.
먹어봐야죠. 100% 돼.
아니 사람이 안 나와.
맞아.
Spirits in your Prada bag. Suburban summer 17 was a roller coaster ride. A manic pixie dream girl right beside me. And she said she liked me, but I bet it was a right thing lining up at the wrong time. And I think maybe if I'd held on tight, she'd still be sitting by my side. I'll never know, I'll never know. I don't like messing with regrets, but I doubt you ever leave my head. What could I have done? Could I have said? I'll never know, I'll never know. Oh, I'll never know, I'll never know.
没事没事，我这就是白茶的味道，两个香片。
밀크티.
这个的话，因为清香的颜色就是到了冬天可能就
这个就是
像这种的话就是比较耐
Right thing lining up at the Wrong time, and I think maybe if I'd held on tight, she'd still be sitting by my side. I'll never know, I'll never know. I don't like messing with regrets, but I doubt you ever leave my head. What could I have done? Could I have said?